와, 이번 주 황혼전 그거네. 정의자?
사바튼의 노래.
정, 정의자.
그거 장식 밀고자?
응. 근데 문제는 난 아직까지 정의자가 없어. 슬프다.
이제 정의자 먹을 필요도 없지.
나 펠인터나 쓸래.
맞아. 그거 공풀에다가 분산, 어, 그 뭐냐, 풀초크 기본은 달리네요.
근데 어, 그 커뮤니티에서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펠인터 쓰는 사람 자부심 있다고.
왜요?
그 뭐냐 라스프 그 그 그 시, 그 시즌 그 시즌 버틴 거라고.
그 차, 출연해 시즌을 해서
출연의 시즌 지금 이거고
아, 자격이
아 자격이 시즌 가지고 인정하긴 한데
자격의 시즌.
자격이 시즌이 그거야. 니들이 이렇게 개똥만 시즌 냈는데도 버텨내, 자- 버텨낼 자격이 있냐고. 이제 버틴 사람들한테만 그거 준 거지.
칼질 몇 번 해 죽어 마법사가 무슨.
어, 나무가 성장 많이 했구나.
점점 풍성해지고 있어, 이거.
음,
지금 강력한 친구 없이 이중도 스택 끌어올렸는데 강신 빼면 재밌긴 하겠다. 진짜 합성 근육 빼고 모든 경이 한 번씩 다 먹었어 지금. 합성 근육이라 모두 제일 필요한 게 안 돼.
응.
나는 경이 방어구 파밍은 딱히 생각 안 해서.
저 시장 때문에 스탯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 저는.
아, 난 이어 원 때가 좋았는데.
원?
어, 왜냐면은 내 자락에 그 빛반응로랑 융합승 예미탄양이 붙어가지고.
이어 원에 제크님 안 하지 않았나?
아, 이어 원입니다. 이어 투.
아,
방어구 일 점 영 그때.
아 그때
음.
그때는 할 이유가 없었지 진짜로. 그냥 퍽만 제 때문에 됐어. 방어구 퍽.
근데 나 지금이 더 낫긴 한데.
파밍 자체는 지금이 난이도가 낮고
파밍 자체 지금 더 나, 낫긴 한데. 아, 나 여기 싫은데.
부파킴 라켄볼. 하지만 타이탄들은 방어를 쓰면 되지.
와우.
꽈징.
맞아, 실현회장에서 가끔씩 그 피드액 타이탄 있는데 어깨빵 개무섭더라고요.
맞던 거?
피드액 타이탄이 실현대장에 가끔씩 나오는데 어깨빵, 어깨, 어깨빵 하는 거 보면은 저 세상이었어.
응.
난 뭔가 타이탄 안 하게 되는 이유가 시장에서 타이탄 하면 무, 왜, 아니 어깨빵만 하려고 해 무의식적으로.
그게 참된 타이탄입니다.
어.
자기가 당장 죽더라도 한 번이라도 꼬라박고 죽는 게 타이탄이야.
어우야.
와, 잠깐만. <laughs>
피 얼마나 있지? 사바툰? 아, 저거는 심폭 한 방에 죽진 않겠다.
아, 나 천정중도 레디. 고.
준비해.
나이스!
<laughs>
멜팅 제대로 들어갔다.
Melting이랑 심폭 제대로 들어가.
이자나기도 헤드 떴고 개꿀.
뭐야?
핫.
오늘의 단어.
에리시 센세 오늘의 단어는 무엇입니까?
티백이 오지게 막 시장에 살 수 없으니까 여기서 막아야 돼.
이 단어는 창조와 관련이 있다.
시장에서 하면 난리 나지.
그러니까.
하지만 여기는 거짓으로 제시돼 있군. 태어나지 않은 이란 뜻이다. 우리는 수호자들이 빛으로서 다시 태어난다고 하지만 가끔은 나도 의문이 들지. 다시 살겠다는 선택은 우리의 것이 아니었으니.
아, 그거 나오네. 나도 저거 저거 의구심 들긴 했는데 저거 보면서.
태어나지 않은. 오케이.
이건 언어학적으로 특이하고 반음식, 소리의 끄덕임, 긍정.
이건 저번 주 스토리니까. 오케이. 이번 주는 긍정적인
우리에게 지금 길로 계속
노노노 창조.
창조의?
나아가라고 간청하고 있어.
창조 어. 창조와 태어나지 않은.
자기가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군.
창조를 뜻하지 않은 태어나지 않은 일에 줬어요.
희한한데.
자, 이젠 여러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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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를 육 주를 더 반복하면 됩니다.
하나, 둘,
육주야? 아우 야.
어, 이제 여섯 개 남았어.
셋. 어, 여섯 개 남았네. 그러네.
어, 오늘은 그 나무 어떻게 생겼냐?
나무?
나무 찍어야지. 응.
크게
나무 계속 바뀌고 있잖아. 잘 보면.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이게 맨 처음 찍었을 때는 진짜 다른 게 느껴지는데 지금 잘 모르겠어. 오케이. 그러면 어,
저거 뭐야 근데? 저 위에 빛나는 거.
뭐야?